이림이 불기전으로 돌아올 때, 또 스프레이을 고또 스톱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다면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 Советов ста тысяч, и мы двадцать пять.